지옥의 지하 일 층 서관. 지옥의 일 층 서관에는 각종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 불교계의 저명한 스님들은 물론이고 기독교계의 유명한 목회자들도 적지 않게 있었다. 또 이슬람교의 지도자들과 조로아스터와 마니교 그리고 세상에서 성자들이라는 말을 들었던 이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 또 세상에서 신의 뜻이라며 몸에 악어 모양의 문신을 한다면서 면도칼로 온몸에 상처를 만든 자와 혀와 볼에 칼이나 송곳으로 찔러 흉한 모습을 한 사람들도 있었다. 놀라운 것은 목회자들 가운데는 대교회의 목회자들이 적지 않게 있었다. 나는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궁금했다. 왜냐하면 나도 대교회에서 목회를 한 적이 있어 이에 대해 관심이 많았기 때문이었다. 가브리엘 천사장이 내게 가만히 다가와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한 것도 사실이지만 문제는 그들이 주님의 모든 영광을 가로챘고 교인들에게 축복해준다는 빌미로 그들에게서 많은 재물을 착취했으며 필요 이상으로 호화롭게 살았고 주변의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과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외면했으며 교인들에게 진정한 비전을 주지 않고 세상에서의 번영만을 설교했고 그들의 행함의 근본 이유가 자신들의 탐욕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탐욕이 우상 숭배라는 사실을 절감했다. 나는 평소에 불교에 관심, 관해 관심이 많았고 미국의 대학에서 공부할 때는 금강경을 비롯해서 대승불교에 대해 당시 불교계, 불교의 대가들로부터 배우고 공부를 많이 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교의 창시자인 성자들의 죄는 인조 종교를 만들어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그들의 삶을 헛되게 살도록 하며 가장 큰 죄는 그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라고 했다. 그들의 또 다른 잘 또 다른 잘못은 많은 산길이 있어서 올라가면 다 산 꼭대기에서 만난다는 소위 종교 평등주의의 주장 때문이었다. 그렇다면 결국 기독교만이 참된 종교란 말인가? 이 얼마나 독선적인 말인가? 그러자 그 옆에는 이런 구절이 기록되어 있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는 내가 평상시에 궁금했던 것을 묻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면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습니까? 다른 종교는 다 거짓이고요. 그러자 주님은 또렷하게 말씀하셨다. 제도적 교회가 구원을 주는 것은 결코 아니니까. 예? 뭐라고요? 교회가 구원을 주지 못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나는 놀라서 아이처럼 부르짖었다. 구원은 오직 예수뿐이라고 가르치지 않았느냐? 바로 그것이 해답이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그것을 제도화한 그리스도교를 같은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지 않은가? 오늘의 기독교는 내가 가르친 것과는 너무도 많이 변했다네. 변질되었단 말이네. 내 뜻과 달리 제도라는 것을 만들고 목회자들이 제, 제가끔 인기에 영합하기 위해 본질적인 것을 상실하고 있네. 그러므로 내가 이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면 진정한 의미의 종교개혁을 해야겠어. 나는 두려워서 벌벌 떨었다. 초대교회로 돌아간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또 어떻게 다시 돌아간다는 말인가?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이제는 늙고 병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사실 나는 은퇴한 후 여러 많은 교회를 숨어 다니면서 목회자들의 설교를 들었다. 다행스러운 것은 모자를 덮어쓰고 캐주얼 차림으로 가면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다. 나는 목회자들이 처음에 성경 말씀을 몇 줄 읽을 뿐 내용은 전혀 말씀과 관계없는 설교를 하는 것을 많이 들었다. 게다가 내가 있었던 교회들처럼 목사들과 장로들의 교권 싸움을 하느라고 교회의 사명은 잊고 있었다. 많은 목회자들이나 장로들이 작은 교황이 되어 있는 것을 나는 똑똑히 보았다. 두려운 생각에 나는 떨면서 나왔다. 문화와 제도의 옷을 입은 오늘의 기독교가 초대교회와 다른 점이 무엇인가? 나는 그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머리를 숙이고 있었다.